네, 오늘은 목질 진흙버섯, 즉 우리가 상황버섯이라고 부르죠. 자, 상황버섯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차가 상황버섯 차입니다. 자, 색깔이 노르스름해요. 여기다 한번 따라 볼게요. 살짝 노르스름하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쌉싸래해요. 쌉싸래한 맛이 나는데요. 영지버섯 차는 입에 들어가는 순간 와, 쓰다, 어우, 써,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런 소리가 나오는데 얘는 입에 들어가는 순간 살짝 쌉싸래 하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감칠맛도 나고요. 와, 바로 또 한 모금 먹고 싶은 그런 충동이 느껴집니다. 상당히 품격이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자연산 상황버섯 차인데요. 재배용이나 중국산은 가격이 좀 싸죠. 그리고 효능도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이 차맛도 품격이 있고 맛있는데요. 효능은 일단 소화기 계통, 암을 잡는데 탁월한 효능, 명약이라고 합니다. 위암, 식도암, 대장암, 직장암, 또 산부인과 질환, 암도 상당히 암 발생 억제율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효능이 너무너무 많아서 열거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만병통치약입니다.
동의보감, 또 본초강목, 황제비경 이런데 아주 특효 명약으로 소개가 되어 있고요. 황제비경에서는 죽어가는 사람을 버섯 하나로 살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상황버섯을 채취하러 갈 텐데요. 이 상황버섯은 봄, 여름, 가을보다 겨울에 찾는 게 훨씬 쉽습니다. 나뭇잎이 다 지고 나뭇가지가 앙상하게 보이는 이 시점 상황버섯이 잘 보여요. 자, 제가 상황버섯을 찾아놓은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상황버섯이 필요하다고 한 사람이 있어서 자, 산으로 갈 겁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상황버섯을 채취하러 왔는데요. 제가 두 군데를 봐놓은 데가 있었는데, 자, 누가 다 채취해 갔어요. 거의 <laughs> 채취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은 제가 채취를 했습니다. 예. 거기서 채취한 거예요. 자, 암에 걸리신 분이라면은 상황버섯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암의 최고의 명약 상황버섯. 자, 이곳은 제가 봐놨던 곳인데, 자, 발빠른 사람이 먼저 채취해 갔습니다. 자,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